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출발 무등의 아침 정길훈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이 년 전인 이천이십삼 년 경기도 용인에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국가산단을 지정했습니다. 이재명 정부도 이를 이어받아서 내년 말쯤이면 공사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조성 계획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정치권과 시민단체의 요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용인의 반도체 국가산단을 가동하려면 대규모 전력이 필요해서 발전소를 새로 짓고 비수도권 곳곳에 고압 송전선로를 설치해야 할 상황인데요. 애당초 전기도 물도 충분하지 않은 곳에 반도체 국가산단을 조성하는 게 맞느냐는 문제 제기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국가산단 입지를 재생에너지 잠재력이 큰 호남으로 이전하고 불필요한 고압 송전망 건설을 폐기하자는 주장이 나오는데요. 오늘 출발 무등의 아침에서는 어제 대통령실 앞에서 이 같은 내용의 기자회견을 열었던 하승수 공익법률센터 농본 대표 변호사 연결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지난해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 소식에 대한민국이 들썩였죠. 작가가 어린 시절을 보냈던 광주에서는 의미가 더욱 남달랐는데요. 관련해서 광주시가 여러 기념사업을 추진했지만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잠시 후 이명노 광주시의원 연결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시월 십육일 목요일 출발 무등의 아침, 이 시각 주요 뉴스부터 시작합니다. 정부가 서울 전역과 경기도 열두 곳을 삼중 규제로 묶는 부동산 대책을 내놨습니다. 주택담보대출 문턱을 높이고 전세금 대출 심사도 강화합니다. 민주당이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불법적인 당원권 행사 시도에 대해 강력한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민주당은 전화번호와 주소가 중복된 당원 명단이 오만 사천 명에 달한다며 불법이 확인되면 당원권을 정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호남권 최대 공영 도매시장인 광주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을 이전하는 사업이 다시 추진됩니다. 광주시는 입지 선정 등의 절차를 거쳐 이천삼십육 년까지 현대화 시설을 준공할 계획입니다. 광주 가연성 폐기물 연료화 시설 에스알에프 운영사가 기준치를 넘는 악취를 배출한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광주 남부경찰서는 광주 에스알에프 운영사와 관리 책임자를 폐기물 관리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각 현재 교통 상황 알아봅니다. 심은주 리포터.
네, 이 시각 시내도로에서는 월드컵 사강로 지나는데 사고 여파를 받고 있습니다. 쌍촌 사거리에서 기아자동차 남문 방향으로 이동할 분들은 이 점 기억을 하셔야겠는데, 쌍촌 사거리를 지난 지점 이 차로와 삼 차로에서 승용차 관련한 삼중 추돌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사고 처리 작업으로 쌍촌 사거리에서 기아 자동차 남문 방향으로 정체가 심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무전대로는 상무주공 사거리에서 운수원 나들목 방향으로 더디게 이동이 되고 있고, 동공로 운수원 나들목을 지나온 차량들은 평동산단 방향으로 정체가 되고 있습니다. 충장축제 기간이어서 금남로는 구간 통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일빌딩에서 금남 근린공원 사거리까지 양방향으로 전면 통제가 되면서 주변 도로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중앙로는 중앙대교에서 금남로 사가역 방향으로 더디게 지나는 구간이고, 재봉로는 대인교차로에서 중앙초등학교 사거리 방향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국도 일 호선 나주에서 광주 방향으로 이동할 분들은 참고 운전하실 구간이 있습니다. 사고 여파를 크게 받는 구간입니다. 산포면 내기교차로에서 승용차와 화물차 관련한 다중 추돌 사고가 일어났고, 사고 처리 작업으로 금천교차로부터 정체가 심하게 되고 있다는 점 기억을 하셔야겠습니다. 이 시각 호남고속도로는 천안 방향으로 가는 길 산월 분기점에서 독립나들목 사이 구간이 양방향으로 더디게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였습니다.
올바른 정보, 다양한 시각으로 여러분의 눈과 귀를 열어드립니다. 출발 무등의 아침.
경기도 용인에 조성하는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국가기간 전력망 정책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요구가 정치권과 시민단체에서 잇따랐습니다. 반도체 국가산단은 이천이십삼 년 전임 윤석열 정부 때 지정됐는데요. 애초 전기와 물이 충분하지 않은 곳을 반도체 국가산단으로 지정했다면서 전력 생산이 풍부한 호남에 반도체 공장을 짓고 불필요한 고압 송전망 건설을 폐기해야 한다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어제 국회에서는 정책 토론회가 열렸고요. 대통령실 앞에서는 시민단체와 환경단체의 기자회견이 진행됐습니다. 어제 기자회견에 참석했던 하승수 공익법률센터 농본 대표 변호사 연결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관련해서요. 반도체 국가산단의 내용을 아는 분도 있을 테지만 또 모르는 청취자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반도체 국가산단의 내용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 경기도 용인에는 원래 에스케이가 그 반도체 일반 산업단지를 조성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꽤 오래된 계획인데요.
예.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윤석열 정권이 이 갑자기 용인에 이제 그 에스케이가 조성하던 일반 산단 외에 그 삼성이 들어갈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하겠다고 발표를 한 겁니다.
예.
사실은 이제 에스케이가 조성하고 있는 일반 산업단지만 하더라도 전력과 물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원전 열 개 이상의 전력이 필요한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전력, 반도체 산업이란 건 결국 이제 전기와 물이 필수적으로 필요한데 전기와 물에 대한 대책도 없이 예, 삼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덜컥 발표한 것이 지금까지 이 문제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윤석열 정부가 용인 반도체 산단 지정한 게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예.
기억을 떠올려보면 그때 전국적으로 여러 곳에 국가산단 지정하면서 용인에는 반도체 국가산단을 지정했는데, 아, 반도체 국가산단 후보지로 용인을 지정한 이유는 뭐였습니까?
뭐 명확한 이유를 밝히진 않았습니다만 사실은 말씀드린 것처럼 반도체라는 건 결국 이제 전력과 물이 핵심인데 전력과 물도 없는 곳에 그런 대규모 반도체 산업단지를 발표한 것 자체가 사실은 전혀 뭐 합리성이나 설득력이 없는 것인데요.
네.
문제는 이제 그렇게 발표를 해놓고 계속 이걸 속도전처럼 밀어붙였다는 데 있습니다. 그 일반적으로 어, 산업단지를 계획만 짜는데도 한 사 년이 걸리거든요.
예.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발표하고, 어, 그거는 이제 그냥 발표만 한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한참 내란 때문에 나라가 혼란에 빠져 있던 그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이 산업단지 계획을 승인을 해버립니다.
예. 네.
내란의 와중에. 그 사실은 보통 사 년이 걸리는 산업단지 계획 승인까지 한 사 년이 걸리는데 그걸 일 년 구 개월 만에 졸속으로 끝내, 끝내버린 것이고요. 그리고 발표를 할 시점에는 전력 공급 대책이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그걸 이제 발표를 해놓은 다음에 졸속으로 어, 만든 겁니다. 그 내용이라는 게 이제 삼 기가와트, 십 기가와트가 필요한데 전력이 삼 기가와트는 이제 용인의 천연가스 발전, 엘엔지 발전을 해가지고 조달하고 나머지 칠 기가와트는 이제 서남 해안이나 강원도에서 전력을 끌어온다는 그런 계획을 세운 것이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지금 전남, 전북, 충남, 뭐 경기도 안성까지 지금 그 삼십사만 오천 볼트 초고압 송전선 건설하겠다고 지금 전 곳곳에서 지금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전임 윤석열 정부에서 이 사업을 추진했고 이제는 이재명 정부 출범하고 나서 이 사업을 이어받아서 또 진행해야 할 텐데요.
네.
어, 내년 말쯤이면 공사에 들어가야 된다고 하던데 이게 추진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지금 이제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이제 산업단지 계획 승인이 됐기 때문에 이제 지금 토지 보상 절차에 들어가는 단계입니다.
네.
아직까지 착공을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그러니까 장, 내, 내년, 내년 하반기 정도에 이제 착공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는 뭐 정책을 재검토할 수 있는 시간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어제 국회에서, 어, 이 문제와 관련한 정책 토론회가 있었고요. 지금 변호사님 포함해서, 어, 시민단체와 환경단체들이 대통령실 앞에 가서 또 관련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어, 조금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일단 가장 큰 문제점은, 어, 경기도 용인으로 대규모 전력 집중이 이루어지는 점, 이 점을 가장 문제 삼고 계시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뭐 당연히 물도 지금 뭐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물이 없다 보니까 강원도 양구에 댐을 건설해서 물을 가져오겠다 처음에 그렇게 계획을 세웠다가 그게 이제 양구에서 반발을 해가지고 무산이 되니까 지금은 또 뭐 한강 팔당에서 물을 가져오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용인은 이제 그 수계 자체가 그 한강물을 끌어오면은 수계가 수계가 달라지거든요.
예.
그 반도체 공장에서 쓰고 난 폐수는 이제 또 경기도 안성, 안성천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그런 물 문제도 심각합니다만 사실 물 문제보다 훨씬 더 또 심각한 게 전력 문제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십 기가와트면 원전 열 기 분량의 전기가 필요한데 지금 십 기가와트의 전기를 조달하기 위해서 지금 곳곳에 송전선을 건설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경제적, 사회적, 환경적 비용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더라도 과연 이게 전력망이 전력 공급이 안정적으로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
어, 지난 팔월 달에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나온 보고서를 보면은 어, 이렇게 용인의 이 좁은 반도체 단, 산업단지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의 전력을 공급하는 것이 물리적으로 가능한지를 먼저 검토해야 된다.
예.
이런 보고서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그 정도로 이게 이 송전망 건설 문제가 뭐, 어, 돈도 많이 들어가지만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만 그 우리나라 전력계통의 안정성 측면에서도 문제가 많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어, 설사 이 반, 용인 반도체 산업단지가 전력 문제, 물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수도권 일극 집중을 어, 극단적으로 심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도 수도권 집중이 심한데 이 반도체 산업단지 이렇게 어마어마한 규모의 사, 산업단지를 투자를 해서 용인에 조성하게 되면 그러면 과연 지역에 뭐 정부가 새 정부가 만든다는 지역의 알이백 산단에는 어떤 기업들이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까?
네.
가장 전력과 어, 전력을 많이 쓰는 어, 재생에너지 전기를 필요하는 반도체 산업단지가 용인으로 간다면 사실은 지역에 조성한다는 알이백 산단은 그건 껍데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도권 일극 집중 문제를 생각하더라도 이거는 어, 용인으로 갈 문제가 아니다. 어, 반도체 산단의 입지를 다시 선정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제 기자회견 내용에 보니까 그 에너지 정책의 근본적인 문제점도 짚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수도권에서 에너지는 소비하고, 어, 전력 생산은 비수도권에서 이루어지는, 그래서 이른바 지방을 에너지 식민지로 전락시킨다, 이런 표현도 있던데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의식이 있는 겁니까?
네. 네, 지금도 이제 그 서울이나 경기의 전력 자급도가 낮기 때문에 비수도권에서 전기를 생산해서 지금도 수도권으로 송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곱 개의 그 초고압 송전선로를 통해서 송전하고 있고 앞으로 그 여덟 개까지 또 늘어날 예정인데요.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뭐 사회적, 경제적, 환경적 비용들이 발생하고 어, 비수도권 곳곳에 지금 초고압 송전탑들이 많이 들어서 가 있, 많이 들어서 있는 상황인데, 근데 이제 지금 어, 이 만약 용인 반도체 산단을 그대로 추진하면 새로운 한 일곱 개 정도의 수도권으로 향하는 초고압 송전선이 또, 또 필요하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게, 어, 여러 가닥의 송전선이 지금 전남, 전북, 충남 이렇게 거쳐가지고 경기도 안성 거쳐서 이제 용인으로 가게 되는데요.
예.
어, 그러면 이제 어마어마한 또 초고압 송전탑들이 또 들어서게 되고, 어, 이 비수도권 농촌 지역은 어떻게 보면 피해만 보고 혜택은 다, 어, 일부 수도권, 그것도 뭐 전체 수도권도 아니라 일부 수도권 지역이 보게 되는, 그래서 비수도권은 이제 이게, 에, 전력 식민지가 아니냐라는 표현들을 지금, 어, 환경이나 시민단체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애초에 그 윤석열 정부에서 용인 반도체 산단 지정할 때요, 이 전력이나 용수가 아, 많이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얘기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사전 검토도 거쳤을 것 같은데 그게 좀 부족했다고 보십니까?
그게 사전 검토를 거치, 제대로 거치지 않은 게 분명한 게 그 다음에 이제 전력 공급 대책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전력과 물 공급 대책을 세운 상태에서 발표를 한 게 아니라, 어, 그 전력과 물 공급 대책이 없는 상태에서 발표했습니다.
네.
정말 어처구니 없는 발표를 한 겁니다. 뭐 이게 반도체 산업단지라는 게 기본적으로 전력과 물이 대량으로 필요한데 거기에 대한 대책도 없이 입지 선정을 해서 발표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윤석열 정권에서 벌어진, 벌어진 겁니다.
음.
그 증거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 공급 대책이 없어가지고 처음에는 강, 강원도 양구에 댐을 건설한다고 했다가 지금은 또 팔당으로 어, 용수 공급처를 바꿔, 바꾼 것만 보더라도 애시, 애시당초에 전력 공급 대책, 물 공급 대책이 없었다는 게 뭐 명백하고요.
네.
지금 세운 전력 공급 대책의 또 다른 문제점이 지금 십 기가와트 중에 삼 기가와트는 천연가스 엘엔지 발전으로 조달, 조달한다고 하는데, 어, 삼성이나 에스케이는 지금 알이백을 선언한 상태입니다. 재생가능 에너지로 앞으로 다 백 퍼센트 전력을 충당하겠다는 게 이미 그 삼성과 에스케이 목표인데, 그런데 십 기가와트 중에 삼 기가와트를 천연가스 발전으로 조달하게 되면 그건 알이백이 달성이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면에서 모순이 많은, 어, 모순이 많고, 어, 대책도 없이 발표를 했다는 증거들이 여러 군데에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어제 국회 정책토론회에서도 그렇고요. 기자회견에서 나온 내용도 보니까, 어, 대안으로 반도체 국가산단을 호남에 짓자는 내용이 들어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 취지입니까?
어, 결국에는 이제 반도체 산업의 아주 핵심적인 그 전력 문제를 해결하려면 결국에는 이제 그 호남 재생에너지가 풍부한 곳이 호남이기 때문에 지금 태양광 풍력을 많이 추진하고 있는 곳이 호남이기 때문에 호남으로 반도체 산업단지 입지를 정하는 게 바람직하다라는 것이고요.
예. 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송전선 건설도 안 해도 됩니다. 초고압 송전선 건설도 안 해도 되니까 굉장히 많은 경제적, 사회적 비용을 국가 차원에서도 아낄 수가 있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수도권 일극 집중을 해소하는 가장 확실한 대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어, 결국에 국가가 지금 가장 집중적으로 육성하겠다는 게 반도체 산업인데 반도체 산업단지가 비수도권, 특히 재생 가능 에너지가 풍부한 호남으로 가게 된다면 수도권 일극 집중 문제도 해소할 수 있고 그래서 수도권 일극 집중 문제도 해소하고 송전망 문제도 해소하고 또 재생 가능 에너지로 생산한 전기를 그 지역에서 사용하는 지선지소 원칙도 확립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합리적인 대안이 아니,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그런데 현실적인 문제를 한번 짚어보자면요. 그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관련해서 지난해 말에 이미 승인이 이루어졌고 여러 가지 행정 절차가 상당히 진행됐는데 만약에 반도체 국가산단을 타 지역으로 이, 어, 이전하려고 할 경우 용인 주민이라든지 또 자치단체라든지 여러 군데에서 반발이 있지 않겠습니까? 현실성이 있는지 그 부분이 조금 의심스러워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공론화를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뭐 그, 그 지역의 선출직 정치인들이 하면 당연히 정치적으로 이익을 따지겠지만 이건 국가적으로 일단 판단할 문제가 있고, 그리고 용인 같은 경우도 이게 반도체 산업단지, 용인은 주거 밀집 지역이거든요.
예.
근데 주거 밀집 지역에 이런 대규모 반도체 산업단지가 밀집하는 것은 그 지역 주민들에게 사실 좋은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반도, 어쨌든 반도체 산업단지에서는 뭐 여러 가지 오염물질도 나올 수 있고 사고 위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 특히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반도체 산업단지에 나, 나오는 이제 쓰고 남은 물들, 폐수들, 폐수들이 이제 안성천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그 인근 주민들 중에서도 반대하는 목소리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 어제 기자회견에도 경기도 용인하고 붙어 있는 곳이 경기도 안성인데 안성에서는 시의원들까지 반, 반대하러 나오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이 문제를 잘 따져보면 꼭 용인에 사는 분들에게도 좋은 일은 아니다.
음. 네.
일부 뭐 토지 가진 분들이 땅값이 올라서 좋아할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거주하는 주민들이나 또 인근에 있는 안성 같은 지역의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용인으로 반도체 산업단지가 들어온 것이 꼭 좋은 일은 아니다라고 저는 보고요. 그리고 삼성이라는 기업 입장에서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이백을 달성하지 않으면 앞으로 어 이렇게 어, 판매가 쉽지 않은데 이 알이백을 달성하기 위해서라도 사실은 용인은 전혀 적합하지 않은 지역이기 때문에 기업이나 국가 차원 또 뭐 지역 주민들의 차원에서도 이건 충분히 공론화해서 재검토할 여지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흔히 하는 말로 그 반도체와 같은 첨단 산업의 인력들이 비수도권, 특히 어, 경기도, 어, 용인이나 아니면 충남 천안 이남에서는 근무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래서 기업들이 어, 공장 입지를 정할 때, 어, 수도권 중심으로 이렇게 정한다는, 어, 그런 의견도 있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저는 정말 그 호남에 대한 좀 모욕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흔히 말하는 남방한계선이라고 해가지고 뭐 경기도 용인이나 평택 이하의 반도체 산업단지 같은 게 들어가면 인력을 구할 수 없다, 인재를 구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 저는 호남에 많은 대학이 있고 많은 인재들이 있습니다.
네.
문제는 지금 청년들이 일자리 때문에 자꾸 수도권으로 빠져나가는 게 문제입니다. 사실 인재가 없는 게 아니라 인재가 유출되고 있는 게 문제인데, 그런데 저는 뭐, 어, 호남으로 만약에 반도체 산업단지가 조성이 된다면 충분히 그거는, 어, 충분히 좋은 일자리가 있다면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은 많이 있을, 있을 수밖에 없다.
네.
그리고 대만의 그 유명한 반도체 기업이 티에스엠씨라고 있습니다.
네.
티에스엠씨 공장이 분포하고 있는 걸 보면 대만 전역에 골고루 분포하고 있습니다. 대만 동, 동부 지역은 산악지대이기 때문에 산악지대 빼고는 골고루 분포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삼성도 중국에서는 시안 같은, 중국의 시안은 사실 중국 서쪽입니다. 서쪽이고 상해나 베이징에서 한참 떨어져 있는데 그 시안에 삼성이 지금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인재, 인력 문제 때문에 비수도권을 올 수 없다는 이야기는 저는 말도 안 되는 사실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하승수 변호사였습니다.
뉴스 시사 프로그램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 무등의 아침.
지난해 이맘때였죠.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 소식에 전국이 들썩였는데요. 광주시도 한강 작가의 노벨상 수상을 기념하기 위해 책 읽는 도시를 만들겠다면서 여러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어, 그 가운데 하나가 이른바 한강 북카페 사업인데요. 사업이 일 년째 방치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명노 광주시의원 연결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러네요. 예, 우선 한강 작가가 노벨 문학상 수상한 것과 관련해서 광주시가 추진하는 기념 사업들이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어, 사업 종류는 굉장히 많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먼저 한강 작가 노벨상 수상 시점에 맞춘 기념행사를 당시에 했었죠, 작년에.
예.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북카페 만드는 사업, 그리고 책 구입비 보조 사업, 이것도 실패를 했고요.
예.
그리고 지역 서, 지역 서점 활성화 사업, 이건 성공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고, 한강과 오일팔을 엮은 투어 프로그램, 그리고 부스 행사 프로그램인 빛고을 책마당, 이런 것들로 굉장히 다양하게 전개를 해봤습니다, 광주시는.
네. 가장 논란이 일고 있는 게 한강 북카페 사업이에요. 어, 이 사업이 어떤 내용인지, 어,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어, 처음에는 실제로 한강 북카페 사업이라는 네이밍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근데 한강 작가 측에서 이걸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네.
어, 작가의 이름을 걸고 뭔가를 그 이미지성 사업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오히려 책을 많이 읽고 또 책을 많이 쓸 수 있는 그 책의 도서 생태계가 열렸으면 좋겠다라고 하기에 광주시가 이름을 바꾼 거죠.
예.
그래서 골목길 문화사랑방 조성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사업을 준비를 했는데 이 사업이 한강 작가가 어릴 적 거주했었던 그 거주지에 원래 북카페를 만들려고 했었던 사업인데요.
예. 네.
그걸 실패를 합니다.
아,
현재 소유주가 그 판매 의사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거기 인접한 곳에 아무런 개연성도 없는 나대지를 무리해서 예비비로 구매를 해버리고 그리고 사업을 시행을 하려다가 시의회 반대로 이렇게 사업을 지금 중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음, 사업 대상 지역이 어딥니까?
중흥동에 있는데요.
예.
어, 지금 뭐 차가 끽해야 한 예닐곱 대 들어갈 정도의 부지를 한 사억 원을 넘게 어, 예비비를 들여서 구매를 해놨습니다.
네. 광주시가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사억 팔천만 원 정도의 예산을 들여서 그 땅을 사들였다고 하는데, 어, 일 년 넘게 지금 그 땅이 방치되고 있다는데 실태가 어떻습니까?
예, 예. 어, 결국에 이 사업비를 올해 추경 때 십억 오천만 원을 편성을 요구를 했어요.
예.
시의회에.
예.
근데 당연히 이런 개연성도 떨어지고 또 절차도 부족하고 타당성도 떨어지는 이런 예산에 대해서 시의회는 동의할 수 없었고, 그리고 이런 이미지를 소모하는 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업비가 사라지니까 사업을 진행할 수가 없었죠. 그때 당시에 그 예비비로 구매한 이 토지에 뭐 인조잔디만 깔아놓고 앞에 간판 좀 달아놓고 뒤에다가 현수막 좀 붙여놓은 그 컨테이너를 갖다 놓은 곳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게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광주시는 여기를 그냥 다 다른 것들은 철거를 하고 어 그냥 차를 대곤 하는 그런 노상 주차장으로 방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광주시의회에서, 어, 올해 상반기죠. 유월에도 이 사업과 관련해서 예산 심사 때, 어, 예산을 삭감했고, 어, 말씀하신 것처럼 팔월에 다시 광주시가 추경 예산안을 올렸는데 그 예산도 삭감됐다는 거죠?
예, 예. 어, 한 번도 통과된 적이 없었고요. 그리고 추경 예산에 그 예산이, 예산안이 올라왔을 때 그때 삭감이 됐었죠.
예.
그리고 나서 광주시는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 예산은 다시 요구를 하고 지켜낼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 이후로 어떤 뭐 연구나 논의, 고민 이런 것들도 진행되지 않고 마찬가지로 시의회로도 어떤 계획도 전달되지 않았고요.
네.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 여기를 어, 제대로 된 뭔가 컨텐츠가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할 의지가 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도 좀 고민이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 북카페 조성을 위한 땅을 사들이는 과정에서도 문제점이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예, 일단은 그 기존의 거주지였던 곳으로 추정되는 장소는 소유주의 반대로 구매를 할 수 없, 없었다고 했었잖아요.
예.
그래서 거기에서 좀 멀리 보이는, 어, 다른 나대지를 구매를 하는 과정에서, 어, 모든 지자체가 그랬습니다. 작년에 한강 작가의 북카페, 아, 북카페가 아니라 그 노벨상 소식의 쾌거에 어떻게든 편승을 해보려고 사업을 좀 졸속으로 추진하고 뭐 이렇게 구상을 했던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지를 매입하는 거를 보통 재해나 재난 때에 급하게 써야 되는 그 예산인, 어, 예산서에도 담기지 않는 그런 예비비로 구매를 해버렸던 거죠.
네.
그리고 그 예비비로 구매하는 과정도, 어, 호가를 기존 그 한강 작가의 거주지에 비슷한 규모를 억지로 끼워 맞춘 정도의 예산을 편성을 한 거고요.
예.
예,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 한강 작가가 노벨상 수상한 것과 관련해서 광주시 외에도 여러 자치단체가 지금 기념사업 추진 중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 한강 작가의 아버지죠. 어, 한승원 작가의 고향인 장흥군에서도 지금 기념사업 추진한다고 들었는데 그쪽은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이게 타 지자체다 보니까 사실 뭐 이렇게 제가 왈가왈부하기엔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예.
어, 장흥도 역시 한강의 도시로 그 브랜드 마케팅을 해보려고 작년부터 해서 한승원 작가의 생가와 한강 작가의 뭐 관련이 있는 모든 곳들을 좀 박물관이라든가 독서관, 그리고 뭐 기념관, 그리고 생가 복원까지 이렇게 추진을 하려는 모양이었어요. 근데 아직 가시적인 성과는 드러나지 않은 걸로 보이고, 어, 어쩌면 우리랑은 좀 다르게, 어, 이게 뭐 시의회 태클로 아니면, 어, 지역사회의 반발로, 어, 이걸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라던가 이런 보도는 나오지 않은 걸로 봐서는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시간이 짧아서요. 이 의원님 말씀 오늘 여기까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지금까지 이명노 광주시의원이었습니다. 출발 무등의 아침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